찬송가 삼백십오 장, 삼백십오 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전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 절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얻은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에 건강이 됨이라. 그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아, 우리가 마음과 삶, 행동, 그러니까 육체가 하나 되어 살아간다는 건 그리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떤 경우에는 마음은 있는데 행동이 따라주지 않고, 어떤 경우는 행동은 하는 것 같은데 마음은 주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습 속에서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을 마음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지켜야 한다. 우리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날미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늘 질책받았던 것이 있죠. 겉으로 보여지는 행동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은데 마음 중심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질 못해서 회칠한 무덤이다. 겉으로는 번지르한데 안에는 썩는 것이 있구나. 아주 악독, 음, 추악한 것이 있구나. 그렇게 보는 거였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중심을 보신다라고 하는 말씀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 잘 지켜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살아보니 아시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보니 경험적으로 아, 내가 마음을 지켜야지. 내가 마음을 바르게 갖고 살아야지. 내가 이런 마음을 먹지 말아야지. 한다고 해서 그 마음이 안 들어오는가, 지켜지는가, 안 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지킨다는 방법이 뭔가? 마음을 지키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 조금 더 들어가면 어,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도 힘들던데요. 맞아요. 그것도 힘들어요. 과정이 필요해요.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 달려 돌아가신 그 큰 사랑으로 내 마음이 예, 덧입혀지지 않으면 안 되더라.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께서 정결케 하시고 쉽게 말해서 소제하고 깨끗하게 하시는 이유가 있지요. 그것은 깨끗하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기 위해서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끗하게 해야 하고, 그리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 주인으로 모시는 것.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이다, 믿음이다, 또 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일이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일을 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
그래서 먼저 네 마음을 살펴라. 마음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지 돌아봐라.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그때 가서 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사실은 원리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그런 유혹에 빠져요. 급한 일, 중요한 일, 꼭 해야 할 일, 몸으로 어떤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어떠한 일에 에, 자꾸만 주님을 모시는 일보다 앞세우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먼저인 거예요. 마음 중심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나. 그리고 그 마음이 서 있지 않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않은 마음에 드려짐이 없는 하나님을 위하여 어떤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나의 일을 했다고 하지 않고 어, 인정해 주지 않는다는 거. 끊임없이 하나님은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삶을 보면 예수님이 꼭 지적해요. 몸은, 제자들이 몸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데 딴 생각하면 꼭 짚잖아요. 꼭 짚잖아요. 그 마음이 잘못된 곳으로 가니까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않았으니까. 오늘 우리도 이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 있다. 여기서부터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면서 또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해야 합니다. 주의 성령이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내 마음이 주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이 마음이 주님을 놓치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주님으로 다스려지는 마음으로 세워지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셔서, 믿음의 일이라는 게 뭐라고요? 내 마음에 주님을 모시는 일이 우리의 일입니다. 이게 일인 거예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잘하려고 하지 말고 잘 믿어라. 그러면 잘하게 하신다.
이, 이 원리요. 이건 우리 믿는 자만의 원리고 우리 믿는 이들에게 강력한 힘의 근원의 삶으로 살아가는 방법이잖아요. 하루를 살아도 일 년만 신앙생활 한다 할지라도 이걸 평생 살아도 이걸 놓쳐버리면 그건 하나님은 인정해 주지 않아요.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늘 마음의 평화, 마음의 승리, 영적 승리, 영적인 삶, 음, 마음을 지키셔야 합니다. 하나님 지켜달라고 또 기도하셔야 하고요. 주님으로 우리의 마음이 다스려질 수 있도록. 그리고 아, 내가 잘했다, 내가 잘했다 하는 거는 이 마음을 지킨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도 하고 그 마음으로 예배도 드리고 그 마음으로 기도도 하고 그 마음으로, 그 지켜진 마음으로, 그래야 하나님이 그 기도도 그 예배도 그 삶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거잖아요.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면서 나는 네 예배가 복되다 말씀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오늘 하루도 마음 중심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고 또 누려지는, 또 그때 나타나는 열매는 분명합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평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후에 나타나셔서 처음 하신 말씀이 평안하냐라고 말했어요. 평안하냐. 너희들이 나를 놓치고 지금 불안하지? 얼마나 불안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이 들어오시는 순간, 주님이 들어오시는 순간, 딱 보는 순간 그들은 모든 두려움을 싹, 그들이 없애려고 해서 없앤 게 아니에요. 주님이 보여지는 순간 그들의 마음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금 영으로 임재하셨을 때 오순절 그날 이후에 그들이 두려워했느냐? 안 두려워했어요. 생명을 위협받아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거는 내가 두려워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그 마음의 평화가 임한 거예요. 주님의 샬롬이. 오늘날 우리는 이런 일도 겪고 저런 일도 겪고 이 일도 해야 하고 저 일도 해야 하지만 끊임없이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마음을 주님으로 다스리셔야 합니다. 이 방법이 지혜고 능력이고 믿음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바라시는 근본입니다. 이거 놓치면 어떤 일도 하나님의 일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 은혜가 누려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안에 주님을 모실 수 있게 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을 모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우리 주님을 우리 마음에 놓치지 않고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라 인정받는 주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평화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의 환경, 이 상황들은 우리의 마음을 자꾸만 유혹합니다. 하나님, 불안을 가져다 주고 염려를 가져다 주고 아버지 하나님, 헛된 헛된 욕망으로 채워가게 하고 자꾸만 우리를 미운 마음도 들어오게 하고 아버지 하나님, 자꾸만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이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주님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밖에 우리의 마음에 참 평화와 구원의 기쁨을 주실 분은 없나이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도우시고 자주 넘어지고 휩쓸리는 우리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주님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심지가 견고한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어떤 일을 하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일을 계획을 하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일을 바라보든 우리 주님을 놓치지 않도록 주님을 모신 마음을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주님과 함께 거룩한 주일로 보냅니다. 이 제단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예배하며 아버지 하나님을 경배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음 중심으로 우리 주님을 구하고 또 예배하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봉사를 하든 섬김의 삶을 살든 기도를 하든 주님을 찬양을 하든 우리 하나님을 중심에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 아버지 하나님의 주시는 힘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모든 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귀한 제단으로 드려지기를 원하오며 이 새벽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간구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